지금 시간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 로워 시누와로 가고 있는데 오늘 오후 한 어, 세 시, 네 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등산 스틱이나 무릎 보호대 필수. 아, 부처님이시구나. 제행무상, 이 한 가지 화두만 생각하자. 저 산 위에 디스커버리 랏지에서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한 시간 십일 분 걸렸는데 이동한 거리는 이백구십 미터. 간드룩 시리쿠르청 Primary School 촘롱 two hour. 오케이. 이런 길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 <laughs> 입이 방정이야. 씨. 어. 어. 현재 고도 천구백구십일 미터. 막걸리 팝니다. 막걸리 먹고 싶지만 못 갈 것 같아. 네팔리 막걸리.
네.
오케이. 자, 자, cheers. Good, very good. 이건 한국 막걸리에 요구르트를 섞은 것 같아. 네팔리 창. 우리 다 끝나면 시월 구일 날 인폴에서 삼겹살, 소주.
음. 네. 조금.
조금?
네.
오케이. 자, 여기 이거는 어, 네팔리 막걸리 창이고, 맛은 막걸리에 약간 신 요구르트를 섞은 맛이고 괜찮네요. 알코올 도수는 이 도 내지 삼 도 정도 한다고 합니다. 두 잔 먹었으니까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삼겹살 and 창.
십오 분, 시누와
네. tumbrung to Sinuwa two hour.
합치면 두 시간 십오 분, 두 시간 반.
네, 네. 네, 네.
오케이. 저기 Upper 시누와, Lower 시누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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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하. ABC 쭉 따라오 쭉 올라간다.
네. 네, 네.
자, Lower 시누와까지 힘냅시다. 네팔리 막걸리 창 다 깼어.
네. 어.
지나가야 되는데 내가 위에 가야지 뭐.
현재 고도 이천이백팔십삼 미터입니다.
아, 이거 암모나이트 화석. Is it fossil?
Fossil, yeah. Original.
거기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많이 흐려가지고 삼 일 내내 비여서.
아, 저는 어저께 푸닐 올라갔다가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 보고 갔거든요.
아, 아, 그랬죠. 어제였죠. 예, 그래도 오늘 오면서 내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조금 멀리서 계속 마차푸차를 또 보면서 왔어요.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재밌게 여행하세요. 예, 예.
네, 예, 잘 보고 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Checkpoint.
Checkpoint?
네.
돈 내야 돼?
<laughs> Thank you.
아, नमस्ते.
이거는 막걸리 만들어요.
아, 네팔리 창?
네.
아, 계단에 똥이 있는 게 아니고 똥밭에 계단이 있는 거야. 어, 황제 트레킹이야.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되는가?
네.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네팔리 오이.
네팔리 오이.
네.
호박처럼 생겼네, 호박. 갑자기 오이 냉채가 먹고 싶네. 맨 끝에 보이고 좀롱이고 저거를 쭉 지나서 여기가 Lower 시누와?
네, 네, 네.
오케이. Hey 소크라, 어, 얼마나 더 가야 돼? How long?
아, 금방.
금방?
네, 저기.
오케이. 여기까지 오느라고 수고했어.
<laughs> 괜찮아요.
아, 이제 내가 이 sleeping, sleeping bag을 안 가져왔는데, 아, 이제 잘 잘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잘 주무셨습니까? 아, 저도 똑같이 신라면하고 밥을 주문했습니다. 아, 커피를 미리 얘기해야 될까?
모르겠어요. 저희는 나올 때 같이 주더라고요.
아, 오늘 날씨 좋- 좋을 것 같아.
아, 저 선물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쓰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저 기지국 저기 있잖아요.
네, 아, 저기.
그래서 여기 여기 잘 터집니다. 여기.
도반은 되게 강해요. 다음에 올라가서 먹었더니 거기에 물탄 게 나오더라고요.
물타 물타더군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십오에서 사십 도 사이.
십오 사십 도.
근데 집마다 다 틀리다.
데우랄리가 집 컨디션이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거기 잘, 잘 때. 거기는 시트 이불 다
촌농 마차푸차레. 마차푸차레 안나푸르나 쓰리 히운줄리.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아홉 시 사십육 분 출발한 지 한 시간 됐습니다. 뱀부 이일사오. 우리는 지금 뱀부에 있고 점심 먹는 거 감안하면 네 시 반 다섯 시쯤에는 데우랄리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도반에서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시내버스 정류장 도반 이오공오. 여기 버스 있나? 우리 밥 먹을 때는 얼마나 더 가야 돼?
이십 분.
이십 분이나 더?
네.
어. 이제 밥 먹을 라치가 나온 것 같아. 어디? 여기? 오케이. 데우랄리는 네 시 반 도착. 네 시 반? 아, 에그 토스트 오믈렛.
엄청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예, 근데 저희는 비 쫄딱 맞고, 예, 오늘 아주 그냥 어, 광명을 좋은 거 보고 오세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신에게 기도할 만하네.
여기에서 에이비씨까지 고기 안 돼요.
여기서 에이비씨까지 Egg 대한대. Egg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서부터 에이비씨까지는 고기를 못 먹는데 계란만 먹어야 되겠어.
네, 안녕 산행하세요.
에이비씨 가시겠네요.
예, 예.
날씨가 좋아서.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라지 아주 많아.
네.
라지 아주 많고 네온사인도 있어. 네온사인. 저기는 비자 마스터 카드도 되는 것 같아.
네. 네, 비자.
Very big city. Very big city. 자, 지금 이미 두 시 십팔 분. 두 시 반 출발한다고 치더라도 네 시 반 도착. 오케이. 마차푸차레 안 보여. 아휴. 이거는 트레킹이 아니에요. 힘들구만. 이십 분 전. 계단 진짜 많아. Hi, namaste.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꼭 좀 주세요. 그나마 고기가 아닌 단백질은 가장 근접한 게 이거 같아요. 그래도 내일 사천 미터 올라가기 때문에 사천백이기 때문에 고산증 약 아세타졸을 일단 한 알을 먹겠습니다.